제가 그 작년에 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. 아흔에.
어떻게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?
아흔에 돌아가셨어요.
아우네.
그래서 이제 부모는 내가 참 한없이 그랬는데 지금도 엄마는 살아 계시는 것 같아요. 촌에가도 안 돌아가시는 것 같아요.
움직이네 뭘.
계속 걸으셔야지 그쪽이 좀 풀리고 하신다.
아주 힘 주고 천천히 누워갖고 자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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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세요, 아버지.
이렇게 이렇게 이 양반처럼
자꾸 이렇게 해보세요. 아니 하세요.
아니,
됩니다, 아버지. 내 말 들어보 조금 해보세요.
안 돼요.
천천히 해보세요. 천천히 자꾸 해보세요. 자. 조금 해보세요.
이게 교수님이 이쪽 스포츠학이나 막 이런 거 다 아시니까.
이제 아버지 봐주세요. 내가 놔볼게. 아까보다 많이 되는지 안 되는지 분명히 조금 운동 조금밖에 안 하셨잖아요. 자, 아버지 나 땡겨 봐보세요. 오, 되죠?
아까보다
됩니까 안 됩니까? 아까보다 많이 돼야 안 돼요?
그렇게 해요.
진짜 맞죠? 이거 봐. 지금 부기도 막 쑥 내려가 버렸잖아요.
예, 그래.
돼야 안 돼, 아버지?
진짜 북이 내려갔네.
되죠? 운동하니까 되지.
자주 걸으셔야 돼요. 예.
이게 붓기도 지금.
예, 북이도 빠졌네.
빠질 뻔했잖아요.
빠졌어.
어머니 약속.
그래, 약속할게.
진짜.
아이고.
네. 아버지 건강은 아버지 이러면 자꾸 안 움직이신다.
그럼.
약속하시는 김에 하나만 더 해주세요, 어머니. 기호 2번.
기호 2번.
네.
그건 그렇고 손
여기 이거 입으시면 됩니다.
괜찮습니다.
너 입으라고 하나다.
네.
아닌데.
자, 네.
마음은 있는데 쫓겨까지 입을 이유는 없는데.
어머니 중요한 거 보세요.
한 번 더 입혀드려.
입으시면 됩니다.
더 입으라고 하나다.
네. 한 번만 입으세요. 기호 2번이 마음에 드디어 마음을 얻었어. 어머니, 이장은 몇 번이요?
이장?
네.
어머니 진짜 이게 마을에 좋은 일이 생기는지 보름달이 저렇게 꽉 떴네요.
이틀 전에. 다 있어 여기.
저거는 한 30만 원짜리 아닙니까? 저희는 기권하겠습니다. 와, 나 진짜.
아.
역촌리 명예이장 선거 오늘 첫째 날 모든 공식 선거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좋다.
자, 그리고 저희들도 지금까지 증거자를 제시하겠습니다.
아니에요. 글씨에 시스타라고 써 있어요.
제가 우리 팀의 단장이자 담당 변호사로서 이 글귀를 보고 이대로 선거를 계속해야 되나. 우리 이만기 후보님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냥 짐 싸서 이번 선거 포기하고.
아, 형 그만해.
아, 진짜?
이렇게 지저분한 데서
언제까지 울어야 돼 우리가?
저는요, 이도영 씨께 묻겠습니다.
네.
이도영 씨, 진심만을 말해 주십시오.
네네.
저거 누가 썼습니까?
보라가 썼습니다. 와. 보라가 썼습니다. 와.
보라요? 시스타 이럴지 몰랐네.
가서 딱이라도 날리고 와.
너 얘 좋아하니? 이거 어떻게 뭐 할 말이 없네.
진짜 쓰셨잖아요, 그쵸?
준기야.
저는 안 썼어요.
가서 자백 받아와.
이건 없던 걸로 하고 넘어가시죠.
그래. 이거 봐.
네.
맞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사실 오늘 하루는
누가 누가? 민호?
이런 젊은 친구의 행동. 수없이 많은 팬들은
어디서?
규칙을 상대당에서 어겼습니다. 네. 그럴 경우에는 그 어긴 당에서 반대 상대당에게 10만 원을 벌금으로 내게 됩니다.
와, 그럼 그 당이 가져오는 거네요.
가져오는 거예요.
저희는 10만 원만 받으면 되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자, 받아주세요.
그러면 우리
자, 여러분. 자, 천사당 여러분. 우리 그런 걸 하고 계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
그래서 저희가 벌금
그래서 이미 지금 다.
자, 일로 자꾸 넘어오지 말고 앉아 계세요. 알았어요. 11만 원 줄게. 11만 원.
안 됩니다, 안 됩니다.
11만 8천 원 줄게요. 8천 원
10만 원만 받아. 영수증 주세요, 영수증.
드릴게요.
양팀 양당 화해하는 의미로 포옹하고.